안녕하세요. 일조 민원조정조 김규민, 이가원, 정지혜, 조하경입니다. 정지혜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저희는 UI UX 기획을 들으면서 데스크 리서치부터 문제점 도출 및 인터페이스 디자인까지 도전합니다. 다음은 목차입니다. 첫 번째는 데스크 리서치, 두 번째는 팀 주제 선정, 세 번째는 경쟁사와 정식 연재, 네 번째도 경쟁사 분석으로 진행됩니다. JOARA에 대한 데스크 리서치입니다. 이천삼 년 유월에 설립된 대한민국 웹소설 플랫폼으로 이천십 년대 초반 노블레스를 통해 웹소설 시장을 선도했지만 이후 경쟁 플랫폼이 대두되며 플랫폼 개편이 필요했습니다. 매체별 탄생 배경을 먼저 알아보자면 웹소설은 태동기, 발전기, 성장기로 나뉩니다. 태동기는 피씨를 통해 웹소설을 구독했으며 발전기에는 웹소설의 영화화와 전업의 웹소설가가 등장했습니다. 현재인 성장기는 다양한 장르가 생겨나고 시장이 급성장됐으며 유료화가 정착됐습니다. 두 번째는 웹툰입니다. 만화로 시작되었지만 디지털화가 진행되면서 만화를 활용한 수익 창출을 시도됐습니다. 이후 초기 웹툰 작품들은 작가 개인 홈페이지, 블로그로 이루어지면서 공유가 확산됐습니다. 인터넷 포털 사이트 확대로 웹툰이 컨텐츠가 되며 사업화가 진행되어 현재는 네티즌과 아마추어 작가들의 자유로운 작품 공유가 되고 가시적인 산업 영역으로, 영역으로 부상됐습니다. 현재 JOARA는 백삼십만 명의 독자, 오십만 개의 작품, 십오만 명의 작가들이 함께했습니다. 독자가 작가가 되고 작가가 다시 독자가 되는 선순환 구조를 목표로 사람들에게 자연스럽게 글로 표현할 수 있는 공간을 JOARA는 비전으로 삼, 비전으로 삼고 있습니다. 현재 글로벌 플랫폼이 목표이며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지사를 설립하고 인도를 기반으로 한 베타 버전을 출시했습니다. 현재 세계화를 위해 여러 언어가 지원되는 플랫폼 형식과 운영체제를 고민 중입니다. JOARA의 컬러 시스템입니다. 대표적인 컬러로는 파란색이고 안정적이며 신뢰, 신뢰성을 주고 웹과 앱을 살펴봤을 때에는 로고의 중심색과 시그니처 텍스트의 포인트 컬러로 볼 수 있습니다. 서브 컬러로는 회색, 흰색, 연두색이 있습니다. 깔끔함과 차분함을 주기 위해 회색과 흰색이 사용되었고 연두색은 자연스럽고 지속성을 나타내며 로고색으로도 보여, 보여집니다.
JOARA의 연도별 과정들을 알아보겠습니다. 팬픽을 시작으로 모바일 앱과 웹을 지원하기 시작했으며 이천십오 년에는 공모대전이 개최되며 남성향 웹소설이 증가됐습니다. 또한 최근 이용권과 상품권 정책들이 개편되고 소셜 로그인 시스템이 도입됐습니다. 이전 작품 공모전을 살펴보면 수상 시 카카오 페이지 연재 기회가 주, 주어지며 수상작의 웹툰화 작업이 적극화됩니다. 앱 버전 히스토리 과정을 살펴봤을 때 처음 출시한 JOARA 앱이 유저의 만족도가 제일 높았으며 현재는 삼 차 개편을 진행해 문제점을 개선하려고 합니다. JOARA 작품 등급 및 분류 용어 정리입니다. 전체는 소설 전체 대상에 포함이 되며 검색이 되는 태그입니다. 무료는 이용권, 딱지가 없이도 볼 수가 있으며 무료에 해당되는 모든 작품이 보여집니다. 노블레스엔은 기간제 이용권으로만 감상할 수 있는 소설이며 프리미엄 P는 작가의 재량에 따라 딱지를 이용하여 작품 가-, 감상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는 서비스 내 가상 포인트 및 화폐 용어 정리입니다. 후원 쿠폰, 딱지, 만화, 미사용 쿠폰으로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 후원 쿠폰은 딱지 한 장당 후원 쿠폰 한 장이며 칠십 원의 가치가 있습니다. 독자가 마음에 드는 작품이나 작품 활동에 도움을 주기 위한 후원 기능입니다. 딱지는 한 장당 백 원의 가치이면서 유료 작품을 볼 때 사용됩니다. 만화의 경우에는 출석을 할 때 얻는 포인트이며 마지막으로 미사용 쿠폰은 노블레스 전체 조회수에 따른 보너스 쿠폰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노블레스 용어에 대한 정리입니다. 먼저 노블레스는 유료 전용 카테고리이자 정액제 이용권입니다. 노블 성실은 노블레스한 작품 중 성실하게 연재되는 작품을 말하고 노블레스와 프리미엄을 동시에 연재하는 작품은 노블레, 노블프리라고 말합니다. 정기 구독권으로 노블레스 작품을 무제한 감상, 감상을 위해서는 매달 만 칠천육백 원이며 딱지 열여덟 장이 제공됩니다. 일 일, 삼 일, 삼십 일, 구십 일 이용권이 있으며 딱지 구매 또한 수량에 맞춰 구매가 가능합니다. 서비스 분석이자 핵심 강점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독자들을 위한 맞춤 추천 서비스에 대한 선호도, 선호도 조사를 실시했을 때 전반적인 팔십팔 퍼센트가 베타 서비스에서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또한 유사 그룹 취향을 고려한 작품 추천 서비스가 있습니다. 최근 본 작품의 독자 취향과 유사한 그룹을 분석하여 작품 추천을 시행합니다. 마지막으로는 개인 집중 서비스입니다. 작품을 본 독자들이 선택한 다른 작품을 보여주면서 독자 취향에 맞, 맞는 맞춤 추천 기능입니다. 다음 핵심 강점으로는 작가 정책입니다. 누구나 작가가 될 수 있고 상상력을 펼칠 수가 있으며 도전할 수 있습니다. 진입 장벽이 낮으며 신진 작가와 경력 작가를 지원합니다. 장르 관계없이 자유로운 글 형식으로 독자에게 보여줄 수 있습니다. JOARA에서는 직접적으로 작가를 지원하는 방식보다는 독자에게 혜택을 제공해 다시 작가에게 전달되는 환원구조로 설계됩니다. 작가 지원 정책에 대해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축 작가 각성은 신진 작가 지원 정, 정책입니다. 삼십, 칠십, 백 편당 격려 선물과 쪽지가 전달됩니다. 두 번째 버프 십팔은 유명 작가 지원 정책이고 선호 작품을 기준으로 작가들이 단계별로 성장할 수 있는 사 단계 프로모션을 지급합니다. 세 번째로 잭팟 십팔, 십팔은 상위 작가 지원 정책이며 월간 베스트 탑 백 작가에게 삼 단계 프로모션을 주어집니다. 네 번째 거북거북 연재는 성실 작가 지원 정, 정책으로 꾸준히 연재 활동을 이어가고 있는 작가를 위해 작품 이벤트 및 노출 혜택이 주어집니다. 게시판 및 장르입니다. 게시판은 자유 게시판, 작품 서평, JOARA 포스트가 있습니다. 자유 게시판은 작가와 독자가 동시적으로 소통이 가능하고 작품 서평은 작품 리뷰를 작성할 수 있, 있습니다. 또한 JOARA 포스터는, 포스트는 카드뉴스 형식으로 작, 작품 스토리를 보여주며 추천합니다. 현재 웹소설은 열다섯 개의 장르와 웹툰은 아홉 개의 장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더해서 약 만 이천육백사십오 개의 키워드가 있으며 타 플랫폼들과는 달리 세부적인 키워드들로 취향에 맞는 작품 검색이 가능합니다. 팀 주제 선정이자 고객 경험 서비스 씨엑스입니다. 고객 경험 바탕으로 소비자의 관심으로부터 구매 및 사용까지 영향이 끼쳐집니다. JOARA의 씨엑스 과정으로는 읽고 싶은 욕구, JOARA, 웹 앱 서핑, 결제 플랫폼 이용, 서비스, 마니아층, 플랜 연장의 과정으로 이루어집니다.
씨엑스를 기준으로 현재 JOARA의 현황을 분석해 보았습니다. 읽고 싶은 욕구이자 의식은 특정 장르 마니아층 소비로 장르의 폭이 다양해지면서 꾸준히 사용되고 있습니다. JOARA는 타 경쟁 플랫폼 흥행으로 JOARA를 흔하게 접하기 어려워지면서 작품을 광고하는 프로모션 주 기능보다는 무료, 할인 등이 주 프로모션 내용으로 자연스럽게 결제부터 고려하게 될 수, 되었습니다. 결제는 비교적 이용권 가격이 높은 편이므로 금전적인 부담감으로 유저 이탈로 이어질 수 있었습니다. 플랫폼 이용을 할 때 사용되는 JOARA의 용어들 설명이 부족하여 처음 사용하는 유저들은 이해가 어려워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 현재 서비스를 보았을 때 기능과 서비스가 유동적으로 찾기 어렵고 유아이 디자인 또한 복잡하게 구성되어 사용자 접근에 있어서 친근함을 유도하기가 어려웠습니다. 다양한 컨텐츠와 작가 지원 정책인 선순환 시스템으로 오래 사용하는 지지층의 이탈률이 적습니다. 마지막은 플랜 연장입니다. 낯선 단어일 수도 있는 노블레스에 대한 설명이 부족하고 이용권 또한 가격이 높아 사용자의 만족도를 채우지 못하고, 못하기에 이탈이 생길 수 있습니다. 고객 경험 서비스는 기업의 경쟁 차별화 요소로 작용하기 때문에 영업의 이익으로 연결되어 굉장히 중요합니다. 프로모션 디자인입니다. 브랜드와 제품 또는 서비스의 기능 및 효과를 타겟 고객에게 알려주는 일련의 과정입니다. 프로모션 골은 인지도 향상, 서비스 차별화, 판매 창출, 고객 관리를 통해 이루어집니다. 프로모션 디자인 레이아웃은 top, body, bottom으로 구성됩니다. Top은 신문형 헤드라인으로 이벤트에 대한 키워드를 바탕으로 컨셉이 구성됩니다. Body는 주요 핵심 내용이 들어가며 관련 이미지와 정보를 배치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bottom은 가족 혜택, 이벤트 주의사항들이 기입됩니다. 지유아이입니다. 사용자가 보는 시각적 화면이자 사용자와 소통하는 방식입니다. 일반적인 앱과 웹 디자인에 해당이 되며 아이콘 컬러, 레이아웃 등 시각적 요소를 활용해 서비스의 유아이를 디자인 및 구성합니다. JOARA의 앱, 웹 사용에 불편한 점들이며 먼저 소설입니다. 엠디 추천 작품란의 배경 컬러로 강조 효과 시선이 끌려 선택적 집중에 어려움을 느낍니다.
두 번째는 소설 종류별 분류입니다. 타이틀과 작품명, 폰트 사이즈 차이가 크게 느껴지지 않고 이미지별 간, 간격이 좁아 시각적으로 복잡해 보입니다. 또한 특정 수치들이 작가명과 같은 방식으로 강조하여 한눈에 보기 어려웠습니다. 다음은 아이콘입니다. 기능적 부분에 쓰이고 있다고 잘 보이지 않았고 완결 작품, 최신 작품 아이콘을 봤을 때 이미, 의미 사이의 연결점을 찾을 수 없어 시각적인 도움을 받기 어려웠습니다. 선호 장르 선택 부분입니다. 장르를 구분하는 색들을 봤었을 때 전체 작품이 선택, 선택된 상태에서의 타이포는 강조되지 못하는 상황으로 집중하기 어려웠습니다. 두 번째로는 웹툰입니다. 먼저 메뉴의 위치입니다. 메뉴란이 상단에 위치해 있어서 한눈에 보기 어려웠습니다. 메뉴의 위치가 넓은 사이즈의 광고 아래에 위치한다면 더 쉽고 빠르게 메뉴 선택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두 번째는 회차와 소제목입니다. 회차의 우측에 반복되는 내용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제목과 소제목을 위한 분류로 불필요한 내용이 들어가 사용자를 헷갈리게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프로모션입니다. 첫 번째로는 직관적인 이해가 어려운 문구였습니다. 읽었을 때 한 번에 이해하기 어려운 광고 문구가 사용되어서 광고의 목적 또는 혜택 등을 한눈에 아는 데 시간이 걸립니다. 두 번째는 불확실한 광고의 기능입니다. 광고하는 요소의 문구가 전혀 없이 제목만이 기재된 작품 광고입니다. 특정 회차까지 무료임을 강조를 하고 일반적으로 보여지는 작품에 담긴 짧은 정보와 큰 차이, 차이점이 없어 보였습니다. 마지막으로 결제 유도 요소입니다. 결제 유도가 드러나는 문구를 반복적으로 사용하였습니다. 구매 욕구가 자연스럽게 상승시켜야 하지만 뭐뭐화 무료 문구의 반복 사용으로 작품에 대한 호기심이 아니라 결제를 먼저 고민하는 광고였습니다. 경쟁사 분석 첫 번째 기업 리디입니다. 이천구 년 리디북스로 서비스를 시작하여 다양한 온라인 콘텐츠 서비스를 제공하는 connected 콘텐츠 기업으로 콘텐츠 경험의 연결을 만듭니다. 다양한 콘텐츠들로 형식, 장르, 방식에 한계 없이 리디 안에서 각자 자신만의 취향에 꼭 맞는 이야기를 만들 수 있습니다.
리디의 모바일 앱을 살펴보면 집중된 메인, 작품의 매력을 느낄 수 있도록 기존 대비 두 배 이상 메인 배너를 표시를 했고, 시각적인 깔끔함으로는 불필요하, 불필요하게 시선을 잡아 끌지 않도록 컬러와 장식적인 요소를 제거하였습니다. 작화는 독자 관심을 끌고 팬층 형, 형성하기 위한 수단이지만 성인 인증이 진행되지 않은 사용자는 성인 컨텐, 컨텐츠의 메인 포스터를 볼 수 없도록 하여 성, 선정적인 컨텐츠 접촉을 막았습니다. 키워드 설정입니다. 작품 캐릭터를 대략적으로 유추할 수 있게 나타내었고, 별점 천 개 이상, 평점 사 점 이상, 연재 완결처럼 작품 상태를 키워드 통해 검색을 유도하였습니다. 작품 예고편입니다. 작품 소개란 안에 프로모션 디자인으로 사, 사용자의 눈길을 끌었습니다. 내용물을 유추할 수 있는 대사와 등장인물 소개를 통해 독자가 작품을 읽기 전 어떤 내용인지 알 수 있습니다. 경쟁사 분석 두 번째 기업 카카오페이지입니다. 이천십삼 년 서비스 시작으로 세상 모든 이야기를 담다라는 슬로건을 가졌습니다. 새로운 문화를 주도하는 것이 가장 큰 목표입니다. 카카오페이지는 다양한 컨텐츠가 담겨져 있습니다. 웹소설, 웹툰, 애니메이션, 드라마, 영화, 예능 등의 서비스를 지원하는 오티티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카카오 웹툰과 차이점이 있다면 카카오페이지는 카테고리의 범위가 굉장히 넓, 넓습니다. 카카오 앱 모바일 유아이 디자인입니다. 배너의 경우 홈화면에 큰 비중을 차지하여 슬라이드 과정이 보여집니다. 컨텐츠는 다양한 컨텐츠 목록들과 장르를 표시하여 원하는 작품들을 볼 수 있습니다. 하단 메뉴바의 경우 직관적인 아이콘과 또 클릭을 했을 경우 블랙으로 변경되는 기능으로 페이지를 한눈에 알아볼 수 있습니다. 검색 기능은 에이아이 검색 기능으로 취향에 맞는 작품 검색이 가능합니다. 카카오 페이지는 기다리면 무료, 밀리언 페이지, 캐시프렌즈가 있습니다. 기다리면 무료 같은 경우에는 기다리면 유료 회차가 무료로 전환되는 시스템이며 열두 시간마다 무료로 공개됩니다. 밀리언 페이지는 백만 명 이상 본 작품과 백만 달러 이상 팔린 작품을 한데 모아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캐시프렌즈는 지금 획득 가능한 캐시로 참여, 쇼핑과 같은 이벤트로 참여를 할 경우 캐시가 지급이 되며 캐시로 작품을 대여해 볼 수 있습니다. 카카오페이지는 결제 수단이 다양하고 유동적입니다. 카카오페이와 손쉽게 연동 결제가 가능하고 다른 카드 사용도 가능하면서 자주 사용하는 결제 수단을 정할 수 있습니다.
경쟁사 분석 세 번째 기업 포스타입입니다. 포스타입은 독립창작 플랫폼으로 모든 창작자를 위한 콘텐츠 오픈마켓입니다. 누구나 자신만의 콘텐츠를 만들어 공유하고 팬들과 유대를 다지며 수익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 포스타입의 특징은 첫째로 꾸준한 창작 수익입니다. 포스타입은 정기 구독형 멤버십 기능이 있어 창작자 정기 후원이 가능합니다. 이로써 후원하는 독자에게 창작물 한정 공개가 가능합니다. 또한 유료화를 원하는 창작물의 결제 상자를 옮겨 독자에게 콘텐츠를 판매하고 후원을 받아 수익을, 수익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포스타입은 작가만의 전문적인 공간을 제공합니다. 콘텐츠의 수익이나 독자들의 유입 경로 확인이 가능하며 참여도가 높은 사용자를 실시간으로 파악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 작가의 작품 공간을 더 정교하게 편집을 할 수 있고 독자에게 편한 읽기를 제공하며 보기 좋게 꾸밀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유연한 발행과 작가 지원입니다. 포스타입은 성인 인증을 하지 않은 미성년자에게 성인물을 공개하지 않습니다. 또한 한정된 독자에게만 포스트 공개가 가능합니다. 이에 더불어 오리지널, 페이스메이커, 캐스팅 그룹으로 나누어 작품 광고, 홍보 이벤트 개최 등 다양한 작가 지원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작가 경험적으로 바라봤을 때 포스타입은 접근성이 높아 피드백을 활발히 받을 수 있고 유료 콘텐츠를 판매하고 구매하는 것뿐만 아니라 작가를 후원할 수도 있습니다. 콘텐츠에 집중할 수 있는 깔끔한 레이아웃을 제공하고 콘텐츠 금액과 분량, 연재 주기를 스스로 정해 투명하게 판매 결과를 볼 수 있는 시스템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경쟁사 분석 네 번째, 카카오페이지 스테이지입니다. 카카오엔터에서 스테이지를 통해 직접 신진 작가를 발굴, 육성하는 플랫폼입니다. 카카오 스테이지한 작가 프로그램입니다. 먼저 페이지고는 빠르게 데뷔 가능한 작가 양성 프로그램으로 이 개월 이상 연재한 작품 중 매월 성적이 높은 작품을 선정해 데뷔 가능한 프로그램입니다. 두 번째는 창작자에게 원고료 지급을 통해 안정적인 창작 환경을 보장하는 스테이지온입니다. 심사를 거쳐 선정된 작품은 매달 원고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오픈형 운영, 운영 구조로 다른 연재처를 선택하여 작품 연재가 가능합니다. 최대한 창작자에게 많은 데뷔 기회를 제공합니다. 수상작을 볼 수 있는 프로모션이 제공되어 있습니다. 글쓰기 및 상세 설정이 가능한 프로필, 카카오페이지 바로가기 등 다양한 구성으로 이루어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경쟁사 분석 다번, 다섯 번째 기업 문피아입니다. 문피아는 수많은 장르 소설을 사랑하는 사람들과 좋아하는 작가들의 글을 보며 책으로 묶여 나올 것을 생각하는 것, 하는 것만으로도 즐거운 장르를 위해 만들어진 내일을 설계하는 플랫폼입니다. 문피아의 특징은 먼저 다양한 연재 종류의 구성입니다. 문피아는 네 가지 연재 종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유연재는 처음 연재를 하며 아무 조건 없이 연재를 할 수 있는 공간, 공간입니다. 일반 연재는 글자 수 칠만 오천 자 또는 오만 자 이상을 연재합니다. 작가 연재는 출판작을 완결한 경력 또는 내부 규정을 통해 연재합니다. 선독점작은 문피아 선독점 연재 작품이며 문피아에서만 볼 수 있습니다. 특징 두 번째로는 문피아의 작가 친화적 환경입니다. 조회수와 추천수, 투데이 베스트 등 작품 관련 정보를 전면 공개합니다. 또한 무료 배너와 이벤트로 유입률을 높이고 이로 인해 작품 구매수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회의를 통해 여러 명의 담당 편집자가 동시에 작품을 분석하고 즉각적인 피드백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시간 예약을 설정해 글을 업로드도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매년 대한민국 웹소설 공모대전을 개최해 수상 시 문피아와 단독 계약 후 유료 연재료를 진행합니다. 일 조 민원조정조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